지면에 놓여 있습니다. 클럽 헤드가. 허공에 떠 있지 않게 되죠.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 클럽을 옆방향으로 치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지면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수직은 아니지만은 수직과 수평 중간 정도의 누운 lie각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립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은 오류를 범하시는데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의 스윙이 이 지금 놓여있는 이 면보다 더 수평 상태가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어떤 스윙이든지 간에 이 스윙 면에 이 면보다 더 누운 면을 만들면은 안 됩니다. 그 이유는 한번 누워진 면은 다시 세워야지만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가파르게 공을 쳐지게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의 골프 스윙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일단 클럽은 여러분들이 이 면보다 더 세워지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자, 세워지게 든다고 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핸즈 라인 있죠? 이 팔은 지금 수직 상태예요. 이 팔을 들게 되면은 팔이 이렇게 가진 않아요. 그렇죠? 수직 상태에서 팔이 가면 팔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가파른 원을 만들게 됩니다. 그게 손에 다니는 경로죠. 이 손은 그래서 우리는 클럽을 잡았지만 이 클럽에는 감각이 없고 이 손과 팔에서의 위치와 감각을 느낍니다. 클럽은 매우 이 손이 수직 상태이기 때문에 샤프트보다 굉장히 수직같이 느껴져야지만 합니다. 한 가지 예로 아주 특이한 스윙 패턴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클럽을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시는 분이 아니라면은 대부분 다 이 팔은 수직으로 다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 이거 수직으로 이렇게 올렸으면 여러분들의 클럽도 굉장히 수직의 느낌이 드셔야 됩니다. 수직이 된, 아주 지나치게 이 면보다 수직이 된 클럽은 루프를 만들어서 공을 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 면보다 누워진 클럽을 만드시면 굉장히 엎어지게 되고, 엎어지게 된 분들은 엄청난 유연성으로 클럽을 이렇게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많은 주니어 골퍼나 프로 선수들 중에서도 임팩트 자세가 굉장히 이렇게 집어넣어서 유연하게 해서 집어넣어서 친다. 대단한 자세라고 굉장히 흉내낼 수 없는 그런 동작을 하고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많이 집어넣어야 되는 그런 다운스윙을 하는 골퍼의 백스윙을 보면은 이 면보다 누워진 백스윙을 하게 됩니다. 누워진 백스윙을 출발하게 되면은 클럽이 또 뒤로 가서, 그렇죠? 뒤로 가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 클럽이 너무 돌아서 누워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겠지만, 아무튼 이 면보다 누워진 경우에는 집어넣어야지만 공을 칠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세워진 이런 반대로 이런 느낌으로 클럽이 세워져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휘둘러서 공을 칠 수 있게 되겠죠. 보세요. 자, 레벨이건 틸트건. 자, 이렇게 클럽이 이렇게 들렸어요. 자, 클럽이 들렸어. 누워지지 않고 클럽을 몸 앞으로 들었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들었으면, 자, 들었어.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야지 클럽을 이렇게 돌려봐. 자, 보세요. 클럽을 여기서 이렇게 들려야지, 더 심하게 하면, 자, 들려야지 일로 와. 들려야지 일로 와. 이게 팔자지. 이렇게 와. 그치? 근데 일로 와. 그럼 다시 앞에 와. 그리고 집어넣어. 클럽은 수직으로 들 거야. 자, 그리고 수직으로 들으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몸을 숙여서 들 수 있어요. 이걸 옆으로 빼려고 생각하면은 몸이 서죠. 그렇죠? 몸은 숙여 있고, 몸은 엄청 숙여 있고 클럽은 수직으로 들 거야. 지금처럼. 자, 이미지는 아주 심하게 하면 완전 이런 느낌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실제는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몸은 수평을 유지할 거야. 자, 클럽을 수직으로 든다고 해서 몸을 수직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몸은 보세요. 몸은 이렇게 어깨가 수평 상태를 유지하고 왼발을 앞으로 나가면서 클럽을 수직으로 들어보세요. 그러면 딱 요 자세가 나옵니다. 그걸 측면에서 보시면 보세요. 쭉. 근데 몸이 수직과 클럽도 수직으로 만들면 이렇게 뒤집어져요. 수직으로 만들어서 클럽을 들고, 그러면 느낌상은 수직으로 팔이 수직으로 내려와서 몸은 다시 수평으로 돌아서 다시 팔은 수직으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클럽과 팔이 항상 몸 앞에 유지하면서 회전하면서 공을 칠 수 있게 되는 것을 발견하시게 됩니다.